할렐루야. 오랜만에 이제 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 오늘은 주님과의 연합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한번 나누겠습니다. 연합이라고 하면은 주님의 생각과 내 생각이 같고 내 안에 주님을 모시고 주님과 동행하는 삶, 그것을 말하는 것이죠. 주님께서 말씀하신 하나님과의 연합 상태를 한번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4장 20절에 보면은 주님께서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있고 너희가 내 안에 있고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그러니까 주님과 아버지와 하나가 되고 또 예수님과 우리와 하나 되고 또 이렇게 해서 모두가 이제 네트워크식으로다가 완전히 하나가 됐다는 것이죠. 그 요한복음 17장 21절 말씀을 보면 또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여기서는 이제 그 복수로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그래서 우리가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그러는데, 우리 안에 주님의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십니다. 자, 요한복음 23장 그날에는 너희가 아무것도 내게 묻지 아니하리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성령이 계시면은 구하는 대로 주시겠다는 것이죠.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이루리라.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시고 말씀이 하나님인데 말씀이 내 안에 계실 때에 이렇게 이루어진다는 것이죠. 주님으로부터 분리된 영적 상태는 또 어떠냐? 그러면 하나님과 하나 됐을 땐 그렇고, 또 욥기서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어요. 3장 25, 26절의 말씀인데, 두려워하는 것이 내게 임했고 내가 두려워했던 것이 그대로 임했다고 그래요. 그 다음에 내가 무서워하는 것이 내 몸에 미쳤구나. 그러면 내게는 평온도 없고 안일도 없고 휴식도 없구나. 이게 마귀가 주는 생각과 마음인데 그것을 내가 받아들였을 적인 그대로 이루어지더라는 거예요. 이것은 주님과 연합한 상태가 아닌 것이죠. 그래서 내 안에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마음이 내 안에서 늘 평강같이 이루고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 자기 영혼은, 그래서 자기 영혼은 자기가 관리를 해야 됩니다. 무슨 뜻이냐면은 마귀가 주는 생각은 몰아내고 방패로 막아내고 또 구원의 투구로 이제 막아치고, 그렇게 해서 마귀가 이제 우리를 공격해 올 적인 성령의 검으로, 말씀의 검으로 이제 물리치는 것입니다. 자, 요한복음 6장 63절 보면은 말씀을 보면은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는 말은 영이요 생명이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영이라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세상 말도 세상의 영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의 말을 내가 받아들이고 접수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제 분별해서 물리쳐야 될 줄로 믿습니다. 골로새서 4장 1절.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위의 것을 찾으라는 거예요. 항상 위를 바라보고 위를 찾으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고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3장 2절 말씀을 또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생각과 마음이 늘 위에 주님과 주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그렇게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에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아멘. 우리도 함께 영광 중에 주님 오실 때 그때 거기에 같이 합승해야 되는 것입니다. 예. 하나님의 사람과 땅의 사람의 차이점을 또 보겠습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를 이제 우리가 기억하실 것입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땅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그렇지만 베드로는 이제 하나님의 성령을 주님 앞에 모시고 이렇게 살아갔기 때문에 베드로를 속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속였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영과 세상 영이 그렇게 딱 확연히 나뉘어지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실 때 성령이 맺게 하는 성령의 열매들은 무엇이냐? 갈라디아서 5장 22절 23절 말씀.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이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그래서 금지할 법이 없다는 것은 주님이 내 안에 계시면 그것을 주님의 마음과 내 마음이 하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주님의 생각처럼 내가 희생을 하고 내가 손해를 보고 하더라도 땅의 것을 생각하지 않고 땅의 것에 조금도 어느 것에도 매몰되지 않고 주님의 뜻과 똑같이 따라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과 연합한 상태일 때에 이런 일이 드러나는데 그것을 육신으로는 금지가 되질 않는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자들도 완전히 순교하면서까지 그 길을 갔던 것입니다. 그것이 사랑입니다. 그것이 아가페 사랑이고 또 필레오 사랑과는 완전히 확연히 다르게 자기를 희생하는 그것이 없이는 그냥 육신으로 이제 서로 사람끼리 좋아가지고 사이좋게 지내고 이런 것은 그 사랑은 사랑이 아닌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아멘. 육신의 정욕과 모든 것을 다 못 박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clears throat> 성령에 하나 된 사람들의 모습은 어떠냐? 다니엘서 보면은 다니엘이 <clears throat> 그 자기가 고초당할 것을 알면서도 세 번씩 무릎 꿇고 창을 보면서 기도합니다. 기도하고 그리고서 결국은 자기가 그 핍박을 받는데 불못 가운데 들어가기도 하고 사자굴 속에도 들어가기도 하지만 그도 조금도 굽히지를 않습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이제 다니엘서 보면은 한번 6장 10절에서 23절 말씀 한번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는 하나님과 하나 연합한 관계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성령이 온전히 그 내주하고 계셔서 죽음을 조금도 두려워하지 않는 다니엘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나의 하나님이 이미 그의 천사를 보내어 사자들의 입을 봉하셨으므로 사자들이 나를 상해하지 못하였사오니 이는 나의 무죄함이 그 앞에 명백함이요. 이렇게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당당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할렐루야. 굴에서 올려진 다니엘을 보니 그의 몸이 조금도 상하지 아니하였으며 이는 그가 자기 하나님을 믿음이었었더라. 믿음도 믿음이지만 자기 안에 성령님이 계시기 때문에 담대하고 연합한 관계이기 때문에 하나님과 하나가 된 상태이기 때문에 조금도 해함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는 그래서 믿음은 어디까지 가야 되냐? 뼛속까지 성령이 충만해야 됩니다. 할렐루야. 열왕기하 13장 20절에서 21절 보면 엘리사가 바알 선지자 850대 1로 이기고 그렇게 와서 로뎀나무에 가서 이제 이세벨의 말을 듣고 피해서 있다가 그렇게 하면서 저기 하죠. 그런데 그가 엘리사의 죽음이 묘실에 뭡니까? 13장 20절에서 21절 말씀을 보면은 도적대 중에서 사람이 죽어가지고서 이 엘리사의 죽음 묘실에다가 뼈를 던졌는데, 죽은 시체를 집어던졌는데 뼈에 닿자마자 살아났어요. 할렐루야. 자, 다니엘서 3장 1절에서 30절 말씀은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느부갓네살에게 이제 어떻습니까? 풀무불을 던짐을 받는데 풀무불 속에서 전혀 해함도 없이 살아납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그래요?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 절하지도 아니할 줄 아시옵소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조금도 흔들리지 않고 그렇게 다니엘은 고백했던 것입니다. 땅의 것을 생각하며 살아가는 사람들, 로마서 1장 28절 말씀을 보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는 사람은 어떤 증상이 나타나냐면 주님께서 그 상실한 마음대로 그냥 살아가게 하는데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배약하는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라. 이들은 주님 성령이 연합하고 주님이 내재해 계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그 안에 계시지, 영접해서 하나님의 씨앗이 있긴 있지만 그래도 충만하게 그를 붙들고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성령의 사람 스데반은 봅시다. 사도행전 7장 55절 56절. 스데반이 성령 충만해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한데, 그들이 소리를 지르며 길을 막고 일제히 그에게 달려들어 성 밖으로 내치고 돌로 칠세 증인들이 옷을 벗어 사울이라 하는 청년을 발 앞에 두니라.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이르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그들에게 돌리지 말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이제 주님과의 연합한 관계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좀 나눴는데, 주님을 연합한 관계가 되려면은 어떻게 더 본인이 노력을 해야 되냐. 땅의 것을 보지 말고 땅의 것에 하루 종일 생각하는 것, 보는 것, 이 모든 것을 땅의 것에 생각과 마음을 뺏기지 말고 늘 언제나 위의 것을 보고 위를 생각하고 또 돌리고 또 돌이키고, 그래서 반복해서 내 스스로 주님을 생각하고 주님을 묵상하면서 하루 24시간 동안 잠자는 시간 빼놓고서 잠자는 시간까지도 자다가 깨면은 뒤척뒤척 하면서도 주님을 묵상하고 주님을 생각하고 위의 것을 생각하면서 그렇게 할 때에 온전한 연합이 됩니다. 땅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예배드릴 때만 하고 기도할 때만 이렇게 있으면 주님 생각으로 연합의 관계가 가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느 단계까지는 내가 반복적으로 내 생각과 마음을 계속 주님께로 돌이키고 그렇게 하다 보면은 내 생각이 스스로 땅의 것보다는 하늘의 것에 늘 집중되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것이 연합관계입니다. 주님 오실 날 이제 가까워졌으니까 우리가 그렇게 해서 주님과 연합한 관계로 이렇게 살다가 주님 오시는 날, 그날 주님께 부름받고 함께 거기서 만납시다. 할렐루야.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